안녕하세요, 구름이네요. 오늘은 건강하게 시금치 된장국 끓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. 애호박 3분의 1개를 0.5cm 정도 두께로 반달 썰기 해주세요. 양파 4분의 1개를 0.5cm 정도 두께로 채 썰고 청양고추 2개와 홍고추 반 개, 대파 3분의 1개는 어슷 썰기 해주세요. 두부 반모는 취향에 맞게 먹기 좋은 한입 크기로 잘라주세요. 끓는 멸치육수 1.5리터에 된장 1스푼, 고추장 3분의 1스푼을 넣고 가볍게 한번 풀어주세요. 그 다음 애호박과 양파, 다진 마늘 1스푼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. 끓는 물에 시금치 크기 한 줌을 넣고 센 불에서 30초 정도 데쳐 찬물에 헹궈준 뒤 물기를 최대한 꼭 짜주세요. 제가 구독하고 보는 박사님 채널이 있는데요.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시금치에는 수용성 옥살산이 90%가 넘는다고 해요. 옥살산 성분이 칼슘을 만나면 결석을 만들게 되는데 끓는 물에 한번 데쳐서 음식을 만들어주면 결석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해요. 그리고 오히려 시금치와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함께 먹으면 더욱 좋다고 하네요. 물기를 짠 시금치를 된장국에 넣고 가볍게 한번 풀어주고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여 20분간 푹 끓여주세요. 20분 뒤 간을 한번 보고 모자란 간은 소금으로 해주세요. 저는 천일염 3분의 1스푼을 넣어줬어요. 간이 맞춰졌으면 건새우 반 컵과 대파, 청양고추를 넣고 5분 정도 더 끓여 마무리해주세요. 그러면 구수하고 보들보들 맛있는 시금치 된장국이 완성입니다. 어쩌다 먹는 거면 그냥 만들어도 별 무리는 없겠지만 결석이 잘 생기거나 건강에 예민한 분들은 구름이네 레시피를 한번 참고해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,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.